맛있게 또 식사하러 오신 것 같은데요. 괜찮으세요? 네. Where are, where are come from? 오, 그래요? 이거, 아, 조금, 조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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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되세요. 네, 네. 지금 뭐 고향 가는 길에 보시면 코스모스가 또 가을을 알리는 코스모스가 한들 한들 피어 있는데요. 예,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 아, 저기 보이신 곳은, 예, 저희 고향입니다. 담양군, 예, 용면. 네, 저기 뒤 멀리 보이는 산이 어, 전남의 십 대 명산으로 알려진 추월산. 지금 날씨가 좀 비가 오고 좀 흐린데 지금 구름 속에 갇혀 있는 추월산의 모습이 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름답네요. 예, 지금 뭐 고향 가는 길에 보시면 코스모스가 또 가을을 알리는 코스모스가 한들 한들 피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점심 때 어, 집을, 집을 찾았어요. 시골집 찾아서 이렇게 점심도 먹고 부모님도 뵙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저, 저녁 영업, 예, 하려고 이제 광주로 다시 가는 길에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예쁘게 피어 있어서 요거 한번 찍어보고 또 매장으로 가서 또 오늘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냥 하루 쉴까도 했었는데 또 집에서 매장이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냥 한번 저녁 또 영업도 하고 또 친구가 또 매장으로 찾아온다니까요. 함께 또 이야기도 나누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볼까 합니다. 자, 지금 매장으로 가는 길, 어, 출근길에 코스모스와 저 멀리 저희 고향, 저희 태어난, 예, 추월산 아래 멋진 풍경들, 예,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또 영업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추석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고요. 예, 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어, 고향집에서 사랑하는 가족들, 또 지인들, 또 친구들 만나면서 또 의미 있는 시간들, 예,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오전에는 어, 영업을 좀 쉬고 가족들하고 또 부모님 인사도 드리고, 예, 시골도 한번 돌아보면서 쉬다가, 예, 저녁 또 오늘 하루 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나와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게 좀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서 저녁 영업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뭐 알다시피 지금 다 대부분 뭐 시골로 이렇게 가고 고향 가다 보니까 어 제가 있는 이 지역이 상권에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녁까지 손님이 거의 없어서 아 이대로 그냥 이게 괜히 이렇게 나왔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랬었는데 어 마침 또 이렇게 반가운 또 단골 손님, 특히 외국인 손님, 네, 저희 가게를 자주 찾아주시는 호남대 유학생 손님인데, 예, 베트남에서 다섯 분이나 손님 오셔서 어, 여성 손님들이세요. 네, 되게 이렇게 뭐 이렇게 활기차고 또 에너지 넘치는 분들이신데, 예, 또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유학을 와서 또 명절을 맞아서 이렇게 또 마땅히 또 식사할 곳도 없어서 어, 저희 가게 찾아주셨는데요. 그분들도 맛있게 이렇게, 예, 식사를 해주시고, 예, 오셔서 저도 힘을 좀 받고, 그래서 그분들 이야기 한번 잠깐 보고 갈까요?
네, 오늘은 지금 해물 국물 닭갈비 이렇게 왔습니다.
Em em
오늘 연휴 때 어, 거의 뭐 손님들이 많이 안 계셔가지고 오늘 그냥 없이 갈 뻔했는데 또 여기 외국인 유학생, 호남대학교 외국인 유학생 이렇게 예, 되게 아름다우신 예, 유학생, 저희 가게 단골 세 번 정도 오셨던 손님이신데요.
아,
이렇게 해서 이제 해물 국물 닭갈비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분이 오셔가지고 아마 유학생분들은 또 집에 안 가니까 네, 여기서 또 맛있게 또 식사하러 오신 것 같은데요. 괜찮으세요? 네. Where, where come from?
네.
Where are you from?
아, 나 베트남.
베트남?
네.
오케이. 어. 호남대, 호남 University.
네.
오, 그래요? 이거, 아, 그래요?
유학생입니다. 네, 맛있어요.
한국말 잘하시네요? 맛있어요?
아, 조금. 네.
조금, 조금.
한국말 조금.
아, 그렇구나. 네. 그렇게 이거 맵지 않으세요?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좀, 좀 매워요.
어, 그래요. 아, 조금 덜 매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요. 하여튼 오늘 맛있게 드시고요. 네, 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드세요. 네, 네. 예. 보셨어요? 예. 그분 <laughs> 젊은 대학생 분들이신데 아주 이렇게, 예, 아주 뭐 에너지를 좀 받아서 그 후로 좀 단골 손님도 오시고, 어, 그렇게 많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여기 나와서 일하는 좀 보람을 좀 느낄 수 있을 만큼 손님도 오셔가지고, 예, 지금 이제 한 이제 열 시 가까이 되는데요. 이제 하루 이제 마감하고 저도 이제 다시 집으로 가서 또 가족들과 또 남은 시간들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 이제 저하고 사십 년 지기 친구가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부터 같이 자란, 어, 친구인데요. 예, 그 친구 와가지고 오늘 제가 밥, 예, 닭갈비 해주면서 같이 좀 이런저런 또 이야기도 하고, 예, 또 지나간 또 이야기도 추억들, 예, 같이 나누면서 또 좀 의미 있게 예, 보냈습니다. 어, 남자 나이가 이제 마흔셋, 사십 대 중반 가까워 보니까 지나갔던 과거의 일들, 뭐 추억들, 또 기억들 이런 것들이 계속 돌아오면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히-, 뭐라 할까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어, 힘이 되고 추억이 되고 좀 아련한 뭐 그런 기억 속의 향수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스멀스멀 올라올 때가 많은데요. 어, 평소 만나기 힘들었던 오늘 또 친구하고 또 저녁에 유쾌한 시간들, 즐거운 시간들 보냈습니다. 어, 이 명절 연휴 때가 제가 삼 년 정도 여기 이, 이 상권에서 닭갈비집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거의 몇 번이죠? 뭐 설, 추석, 설, 추석 명절을, 어, 한 여섯 번 정도 보냈었는데 그 연휴 기간 동안 한두 차례는 굉장히 많은, 예, 좀 대박 정도, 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실 때가 있습니다. 다른 가게들이 또 많이 쉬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많이 오세요. 술도 한잔 하시러 오시는 손님들이 많아서 오늘 좀 기대했었는데 오늘 뭐 성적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아마 내일은 많이 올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또 제가 또 강진에 또 시골에 또 가야 되니까 내일은 가게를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제가 가게 쉰 게 거의 손 꼽을 정도거든요. 한 이 년 동안은 거의 하루도 안 쉬고 가게를 오픈했었고, 어, 이제 삼 년 차 돼서는, 예, 설날 때 하루 쉬고, 예, 이번에 여름 휴가 때, 예, 처음으로 휴가 이틀 동안 다녀왔었고, 예, 거의 쉬어본 적이 없었는데 올해는 조금 좀 쉬면서 좀 가도 되겠구나, 예, 그런 좀 생각이 들어서 내일 하루 좀 쉴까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그 상권, 골목 상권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이게 아파트 단지도 있고 또 대학도 있고 이런 골목 상권에서 이렇게 명절 전날, 예, 또 명절 기간 동안 휴무를 하거나 또 문을 닫는 곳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 현장의 분위기도 한번 돌아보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으니까요. 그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 그 추석 잘 보내시고요. 예, 또 남은 하루도 남은 한 해도 예, 소원하시는 것들 여러 가지 일들이 다 잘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영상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 전날입니다. 예, 내일이면 이제 추석이고, 예, 또 이제 연휴가 앞둬서 이렇게 영업을 안 하시고 휴가를 가시는 곳도 많은데요. 이 골목 상권의 연휴 기간, 예, 어떻게 운영하는지, 저는 오늘 저녁에 나와서 영업을 했었지만, 예, 다른 매장들은 이렇게 여기 콩나물 국밥집인데요. 어, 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야간 영업을 쉬고 또 십이, 십삼, 십사 일 삼 일 동안 또 영업을 또 쉬고 계시는 또 매장 이렇게 안내 표지를 또 했었고요. 아, 우리 바로 옆에 가게인데요. 여기도 십이 일부터 십사, 십사 일까지 새우장 연어, 어, 이게 덮밥집인데 여기도 한 삼 일, 사, 나일, 나흘 정도 이렇게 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맘스터치도 지금 연휴 기간에는 문을 닫아서 좀 쉬는 그런 상황인가? 아니면 좀 일찍 영업을 중단했는지, 예, 그 안내 표지가 없어서 그러는데요. 예, 연휴 때는 정말 많이 쉬는 그런 가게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뭐 도심, 도심이죠. 광주 도심지인데 여기 아파트 단지나 여기 이쪽이 다 고향 앞으로 다 가신 것 같아요. 시골 가셔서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조금, 아홉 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대부분 이렇게 조용하고 한산하고 저녁 영업을 했었지만 거의 뭐 아무도 안 오실 것처럼 분위기가 이렇게 적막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좀 손님들이 오셔서 그렇게 했었는데 여기도 예, 연휴 때는 십이 일부터 십사 일까지 빨간 날은 다 쉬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건너편, 이 골목 상권 이 건너편에 있는, 어, 돈가스 보리밥 이 식당도 삼 일 동안, 예, 명절 연휴 삼 일 동안 아, 휴무를 하고 일요일부터는 또 영업을 한다는, 네, 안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이제 고깃집도 오늘까지는 영업을 하는데 또 내일부터 삼 일 동안은 또 휴무, 예, 휴무를 하는 것으로, 예, 제가 알고 있었고요. 제가 또 운영하는 청년다방 매장입니다. 여기도 저희 직원들 또 휴무 또 해야 되고 그래서 청년다방도 또 명절 연휴 동안 토요일까지 쉬고 일요일부터 또 영업을 하게끔 했고요. 여기 지금 안내, 예, 십이, 십삼, 십사 예, 추석 연휴 휴무입니다. 이렇게 지금 안내 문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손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다들 이제 고향 가셔서 가족들하고 어, 또 집에 또 명절이라 또 음식도 맛있는 음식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가족들하고 함께 이렇게 즐기는 시간들이 많아서 어, 인근 매장 이렇게 쭉 돌아봤는데 어, 연휴 기간은 이렇게 많이 쉬는 그런 모습들, 예, 그런 상황들을 여러분과 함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도 치킨집인데요. 여기도 십이일부터 십삼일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추석 명절 휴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삼삼칠 치킨이라는 곳이고요. 예, 저기까지 한번 돌아보고 명절 때 어떻게 휴무를 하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은 대부분 뭐 시골에 이 대보름 푸른 커다란 달빛 아래서 가족들이 어, 다 모여서 도란도란 또 이야기도 하고 또 송편도 찌어 먹고, 예, 가족들과 화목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시간인데요. 저도 이제 가게 좀 일찍 마감을 하고 사실 오전에는 좀 쉬었다가 가족들하고 같이 있다가, 예, 저녁 때 아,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좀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도 있는 것보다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게 손님이 있든 없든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나와가지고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마감하기 전에 한 바퀴, 예, 산책 겸 이렇게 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유동인구 하나도 없습니다. 예, 없고요. 돌아다니는 사람도 없고, 예, <laughs> 되게 지금, 예, 보시면은, 네, 어떻게 보면 되게 평화롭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예, 좀 조용하고 한산하고, 예, 좀 적막한 모습까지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또 고향을 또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또 삼삼오오 모여서 또 소주 한잔 하시는 모습들 보고 있는데, 한 세 테이블, 예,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어, 여기는 쪽갈비 집인데 한 세 테이블 정도 옆에 이렇게 가게, 예, 계십니다. 날씨가 굉장히 선선하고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아, 기분 좋은 날씨. 바람도 이렇게 가을바람 불어서, 아, 상쾌한 정말 바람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산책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아, 지금 이게 편의점인데 세븐일레븐 편의점은 이렇게 젊은 층, 요즘 또 휴가 때 추석 때 고향을 또 안 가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 비유, 비중 대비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그래서 추석을 그냥 혼자서 이렇게 보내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그분들은 여기 편의점 통해서 또 도시락이라든가 또 즉석식품을 통해서 또 끼니를 해결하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어, 여기는 이자카야인데, 어, 이자카야면은 명절 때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소주 한잔하고 이렇게 술자리 가질 텐데 오늘은 조금 한산한 모습이네요. 지금 한 테이블 있고 나머지는 좀 비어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자카야 있고, 자, 여기는 곱창집인데 곱창집도 예, 지금 안내 문구가 없어서 어, 여기도 좀 늦게까지 하는 곳인데 오늘은 조금 일찍 문을 닫았고요. 여기도 이제 그 아파트 단지 바로 이렇게 앞에 위치한 상가인데 어, 불들이 많이 꺼져 있습니다. 예, 영업을 안 하는 곳들이 좀 많이 있고, 다만 길게는 사 일, 짧게는 한 이틀 정도 추석 연휴 동안 예, 그 휴가를 떠나는, 예, 쉬는 그런 자영업 골목 상권의 모습들을 눈으로, 예, 발로 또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